오늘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던 아파트 저층 vs 고층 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 글의 논지는요, 1층이 생각보다 살기 좋다, 단점이 없다, 왜 고층보다 싸야 되는지 이유를 전혀 모르겠다, 이런 논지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야기가 화제가 될 정도라면 확실히 예전보다 아파트 1층의 상품성이 많이 좋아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지어진 우리가 구축 아파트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지금도 구축 아파트 가보게 되면 1층의 단점, 이 1층의 단점이 확실히 눈에 띕니다. 단지 내 이러한 차량들도 지나다니고 그렇기 때문에 소음도 있고 매연도 있어서 건강에도 안 좋죠. 또 지상과 같은 높이에 있기 때문에 이제 창문 열면은 사람들 눈높이에 다 바로 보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안 좋고요. 그래서 이러한 단점들 때문에 지금 같은 시점에서 우리가 아파트를 사고 팔 때 저층이 고층 또는 중층보다 거의 무조건 싸게 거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극단적으로는 가격이 10% 이상까지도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요즘 신축 아파트들, 특히 필로티 1층 아파트들 가보시게 되면 일단 이건 이제 1층이 아닙니다. 지금 거의 1층 높이가 2층, 3층 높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문제가 됐던 프라이버시 이런 문제도 해소가 되고, 또 요즘 단지 내 조경 신축 아파트 엄청 좋잖아요. 차량도 안 다니고 또 높이도 좋고 조경도 좋다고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1층의 단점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층과 고층의 어떤 물리적 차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점점 줄어들고 사라졌다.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파트 살 때 층수는 큰 의미 없겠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예전보다 확실히 저층과 고층의 가격 차이가요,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축 아파트처럼 1층의 단점이 확연히 보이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굳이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중층, 고층을 매수할 필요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저도 듭니다. 다만요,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 앞으로도 또 영원히 저층이 고층을 이기지 못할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차이 때문에 저층과 고층의 가격 차이는 점점 더, 점점 더 벌어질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조망, view입니다. 사실 지금 아파트 중에서 고층이라고 해서요, 다 같은 고층이 아닙니다. 아파트 가격을 비교했을 때 지금 정말 비싸고 가치를 인정받는 고층의 핵심적인 특징은 view가 나오냐 안 나오냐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요, 한강view가 보이는 흑석동의 아크로리버 하임 같은 경우 2024년 7월에 실거래 내역 찍힌 게 있는데, 보시면은 저층이 19억 9천이고 고층 한강view 보이는 게 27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강view가 보이냐 안 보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30%까지도 차이가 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죠. 서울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들, 뭐 원베일리, 신축들, 아크로리버파크, 성수 갤러리아 포레, 마크로 포레스트 이런 데들 가보시면요, 다 거래 금액대나 호가들이 다 비슷하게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지금 조망의 가치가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거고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지금 서울의 비싼 아파트들은 지금 자신의 view를 표출하고 좀 과시하는 수단 중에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요즘 뭐 외제차 타고 산다고 해서 뭐 내가 참 부자다 이렇게 자랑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 연예인들이나 뭐 MZ 세대들 중에서 좀 잘 나가시는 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기 집 자랑을 어떻게 하냐라고 보면 대부분 뭐 예전처럼 뭐 나 강남 살아, 압구정 현대 살아 이렇게 말 안 하고요. 그냥 인스타그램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사진을 깔아버립니다. 바로 한강view 보이게요. 그래서 누가 봐도 내가 성수동 사는지, 누가 봐도 내가 롯데 시그니엘 살고 있는지, 한강 보이는지 이런 것이 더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행태는 그만큼 우리나라가 좀 잘 살아지고 여유가 생기고 뭐 소득도 많이 높아졌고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조망에 대한 가치를 더 인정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들과 친구들과 비교해서 내가 좀 더 잘 나갔다, 내가 좀 잘 나가고 있다 이런 것을 뽐내야 하는데 기존에 뭐 대형 평형 산다, 또 내가 어느 동네 산다 이런 걸로는 좀 요즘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조망권 없는 아파트 중에서 그냥 저층과 고층 가격 차이는 앞으로 많이 줄어들겠지만, 다만 이 view가 있는 고층은 아마 저층과 가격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아파트 선택 시 저층, 고층 뭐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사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이제 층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격 비교를 할 때 이게 1층이어도 필로티 1층인지 또는 고층이면은 view가 나오는지 이런 상품성을 보완해주고 또 상품성을 극대화시켜주는 특징들이 발견되면 금액적으로 좀 더 지불을 하거나, 또는 내가 필로티 1층 같은 경우가 좀 더 싸다 라고 하면 굳이 고층을 비싸게 안 사고 필로티 1층을 사는 선택도 해볼만 하다는 겁니다. 다만 그래도 가격이 비슷하다면은 저층 고층 중에 고른다고 하시면은 고층이 낫습니다. 아직까지는 사람들의 고정관념에 고층이 좀 더 낫다, 1층 필로티라고 하더라도 매매, 전세, 월세 선택을 할 때 좀 실수요자들이 1층은 좀 기피하고 저층은 기피하는 그런 특징이 있으니까요. 그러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났을 때는 1층, 저층을 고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느 정도 기준이면은 저층을 골라도 될까요? 예를 들어 저라면은 이제 저층과 view 없는 고층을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저는 뭐 5%만 차이가 나더라도 저층을 고를 것 같습니다. 실제 저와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공명님이 예전에 지방에 신축 투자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파트 한 채 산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매매가가 4억 정도였는데 고층이 1층이 3억 정도에 나와 있길래 저희는 아 이거는 저층 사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저층을 샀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그 아파트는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하락이 와서 지금 저희가 샀던 1층은 한 3천만 원 정도 빠졌는데, 근데 그때 4억이었던 고층 아파트는 지금 1억이 빠져서 거의 3억 초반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격차가 많이 난다고 하면은 저희는 무조건 저는 고층을 비싸게 사는 것보다는 저층을 매수하시는 것이 투자적으로 좀 더 유리하다고 보고, 또 하락장에는 이렇게 그만큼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던 뷰값, 고층값 이런 것들이 더더욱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하시면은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이런 말씀 할 수 있죠. 아, 저층은 안 팔리잖아, 거래가 잘 안 되잖아, 이런 말씀도 할 수 있죠. 근데 요건 시점에 따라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 최근 뉴스 보면은 뭐 저층이 고층보다 비싸게 거래가 됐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가격 차이도 크게 안 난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죠. 저층하고 고층하고. 그래서 실제 잠실 리센츠 최근 2024년 6월 거래 내용만 봐도 244동 같은 동이잖아요. 3층이 10억 2천, 24층이 9억 7천의 거래가 찍혔습니다. 이거 왜 이럴까요? 이 이유는 지금 상승장이기 때문입니다. 상승장이기. 그래서 집주인들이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 매물을 막 거두고 호가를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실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어쩔 수 없이 3층을 저층을 고층보다 비싸게 매수하는 것입니다. 왜냐? 가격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요. 그렇기에 투자적으로는 우리가 저층을 확실히 저렴하게 한 매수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가격을 오르는 시기에 저층을 매도한다 라고 하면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더 알아보겠습니다. 뭐 저층이 안전하다, 고층보다 더 안전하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아까 그 이슈에서. 그래서 뭐 위험 상황, 화재, 지진에서 저층이 더 유리하다라는 거고, 뭐 나는 천재지변이 무서워서 저층에 살겠다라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과연 이러한 천재지변에서 저층이 확실히 더 안전할까요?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화재가 발생한다고 해볼게요. 저도 2016년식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저희 아파트 기준으로도 뭐 한 층에서 불이 난다 라고 하더라도 뭐 건물 전체가 탈 정도냐 라고 하면은 저는 거의 그런 경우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요, 요즘 신축들은 방화 소재 잘 되어 있고요. 아파트 샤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내화성이 강해요. 그래서 화재 방지 시스템이 잘 구축이 되어 있는 편이고요. 또 사실 뉴스로도 신축 아파트가 불이 타서 화재가 났다, 뭐 큰 화재가 나서 사람들이 죽었다, 이런 뉴스는 저 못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큰 화재는 보통 구축 아파트에서 많이 나는 편이고요. 객관적으로 신축 기준으로는 고층이라고 해서 화재에 더 취약하냐, 이런 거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 다음 지진 어떨까요? 당연히 요즘 아파트, 지어진 아파트들은 웬만한 구축들도 내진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지진 나는 것들은 어느 정도 다 커버가 가능하고요. 실제 뭐 8.0, 9.0 정도 되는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아파트들, 특히 신축 같은 경우는 바로 폭삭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뭐 금이 가거나 뭐 어느 정도 무너지긴 하겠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아파트가 폭삭 무너질 정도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사실 저층이나 고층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지진이 뭐 1시간 걸려서 천천히 나나요? 바로 1초 컷으로 건물이 무너지기 때문에 오히려 저층이 더 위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안타까운 사례이기도 하지만 2011년에 이제 산사태가 났었거든요. 비가 엄청 와서. 그래서 양재동 쪽에 우면산에 산사태가 났었는데 이 당시 보게 되면은 가장 큰 피해를 저층 살던 사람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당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1층이라고 해서 천재지변에서 안전하다, 이런 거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은 저층 vs 고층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투자성, 안정성, 그리고 조망의 가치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보자고 하면은 확실히 저층이 예전과 같은 저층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뭐 고층과 가격차가 좀 줄어드는 그런 정도의 상품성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러한 트렌드 변화를 좀 예측하시고 감안하셔가지고 저층이어도 금액이 싸다라고 하면은 좀 적극적으로 저층을 매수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고층 중에 view가 나오는 고층이다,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저층 가격차가 많이 날 거니까 이런 것들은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고층을 매수하는 것이 낫겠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홈즈부동산의 이종호 대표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